안녕하세요. 오늘의 차는 천구백구십 년 진년 대홍포입니다. 무이산에 천구백구십 년 오월에 채엽된 대홍포인데요. 전통 제다 방식에 의해서 생산된 유기농 정암차입니다. 무이암차에 대해서는 처음 얘기하게 되는데요. 설명할 게 너무 많고 새로운 단어도 사실 많이 등장해서 차를 우려 마시면서 천천히 하나씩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진년 대홍포 오 그램 준비했습니다. 물이 끓었으니 진년 대홍포를 넣고 우려보도록 할게요. 이 호는 이렇게 생긴 호는 사정호라고 합니다. 사정호. 높이가 좀 높은 자사호나 높은 잔들이 향을 좀 더 잘 느끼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롱차 종류를 자사호에 우릴 때는 대개 이렇게 좀 높이가 있는 이런 자사호를 사용합니다. 차를 넣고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세차를 해볼게요. 세차물에서도 벌써 향기가 새어나오고 있네요. 우려보겠습니다. 어때요? 색이 맑고 진하고 오래된 차, 차의 어떤 향기가 느껴지시죠? 이 차를 만드신 분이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 중국에서는 우리나라로 치면 무형문화재라고 해야 될까요? 그 무이암차의 전승인이신 유봉이란 분이 만드신 귀한 차입니다. 중국에서는 비물질 유산 무이암차 분야의 명인인 유봉 선생님께서 만드신 차가 되겠습니다. 차 색깔 너무 예쁘죠? 노차 색깔, 오래된 적포도주 색깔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차 맛이 어떤지 향기가 지금 여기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향기는 꽃향과 벌꿀향이 섞인 향, 콤한 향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덮어오다 보니까 맛과 향이 좀 더 구수하고 엽저가 좀 딱딱한 느낌이 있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는데요. 차를 따랐을 때부터 향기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역시 무이암차도 우롱차예요. 우롱차의 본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넘어가는데요. 목 뒤쪽으로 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약간 묵은 농향 같은 그런 냄새도 납니다. 맛이 좀 특이하죠. 무이암차, 대홍포도 무이암차의 대표적인 차인데요. 이 특이한 맛은 무이암차의 암운이라고 얘기하는데, 암운은 뭐냐? 무이산 자체가 바위산이에요. 바위산에 조금 이렇게 흙이 얹혀져 있는 그런 데를 막아서 차밭을 만들어서 키운 차기 때문에 무이암차, 대홍포도 마찬가지로 바위에 탁 붙어서 살게 돼 있어요. 바위에 많은 광물질들을 좋은 성분을 먹고 자라는 것이 무이암차의 특징이라 그 바위에서 느껴지는 어떤 운치, 그런 것을 암운이라고 하는데, 무이암차만의 독특한 맛, 거를 음, 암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홍포 캔 밖에는요, 이런 말이 써 있어요. 무이암차는 원래 황제에게 바치던 어품입니다. 예로부터 대홍포가 잘 보관되어서 시간이 오래 지나면 약성이 좋아지고 맛이 좋아지며, 옛날 사람들은 그 무이암차는 금과 같다, 금보다 더 소중한 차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품질이 좋은 오래된 이런 진년 대홍포는 매년 다시 덧금을 할 때 암차의 고유한 향과 함께 약간의 참깨향과 밀랍향이 섞여서 난다고 해요. 그리고 맛은 꿀처럼 달다고 전해집니다. 대홍포는 중국 복건성 무이산에서 생산되는 무이암차의 한 품종입니다. 무이암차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무이암차를 대표하는 고급차, 가장 대표적인 차가 바로 이 대홍포이고요. 가격이 비싸고 고급지고 유명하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유명한 손님을 대접할 때 쓰이는 차입니다. 외국에서 대통령이 온다거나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이 왔을 때 선물로 드리는 차가 바로 이 대홍포입니다. 확실히 오래된 차이기 때문에 처음에 우릴 때부터 색이 진하게 나오죠? 그러면 우리 한 번 더 우려서 세 번째, 네 번째 우렸을 때 맛은 어떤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무이암차는 구십오 도 정도에서, 이 차의 차통에는 구십오 도 정도에서 한 십 초 정도 우리면 좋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렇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하셔서 여러분 취향에 맞게 우려 드시면 됩니다. 오래된 대홍포의 색깔이 예술입니다. 십 초 기다렸습니다. 따를 때 끝까지 다 따라야지 또 마실 때 먼저 남은 것이 찌꺼기가 있는 것보다는 새로이 우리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향기는 첫 번째보다 좀 더 순해지고 편안해졌다고 할까요? 은은한 벌꿀향과 꽃향기가 섞여서 부드럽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맛은 아까보다 조금 더 편안해졌다. 확실히 첫 번째가 좀 더 강했던 것 같고요. 암차의 느낌이라 다른 차 맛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제일 먼저 반응하는 거는 열감인 것 같아요. 역시 오래된 차는 열감이 진짜 좋아요. 배저향은요, 처음에 맡았을 때보다 훨씬 더 달달한 단맛이, 벌꿀향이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대홍포가 워낙 유명하고 좋은 차다 보니까 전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전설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한 선비가 과거를 보기 위해서 과거장을 향해서 가던 중에 무이산을 지나다가 갑자기 복통이 심하게 왔어요. 이 선비가 쓰러졌는데 마침 그 근처에 절에 있던 스님이 보시고 이 선비를 데려다가 평소에 아껴두었던 차를 우려서 마시게 했더니 이 선비가 기운을 차리고 병이 나아서 무사히 시험을 보러 가게 되었답니다. 과거에 응시한 선비가 장원급제를 해서 스님 덕분에 좋은 차 덕분에 이렇게 과거에 급제하게 되었다 이러면서 거기에 관리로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황후가 병이 났어요. 그런데 어의들이 들어가서 이 약 저 약 막 써봐도 낫지가 않는데 증세를 보니까 자기가 아팠던 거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스님께 부탁을 드려서 그 차를 가져다가 황후께 드렸더니 황후가 기운을 회복하고 그 병을 이겨내게 되었답니다. 이거를 알게 되신 황제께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 차나무에게 내가 감사의 선물로서 홍포를 하사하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홍포라는 것은 황제가 입는 커다란 빨간 비단 옷입니다. 그 이후로 이 차나무의 이름이 대홍포가 되었다고 합니다. 황제가 하사한 차나무가요, 지금도 그 절벽에 차나무가 절벽에서 자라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여섯 그루 정도가 아직 남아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차나무의 차는 나무가 여섯 그루니까 차가 얼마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외부로 나가지 못합니다. 이 차나무의 차는 조금 만들어서 나라에서 귀한 손님이 올 때 선물을 준다거나 그해 거기서 사백 그램이 나와 그럴 때 이백 그램 정도가 경매에 나온 적이 있는데 어마어마한 값으로 팔리는데 이제는 그것도 못하게 했답니다. 그래서 일반으로는 이 오리지널 차나무의 대홍포는 마실 수 없고요. 이 대홍포를 사람들에게 좀 마실 수 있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차나무를 무성생식, 그러니까 꺾꽂이 같은 게 이제 무성생식이겠죠. 무성생식으로다가 차나무 대홍포를 번식시켜서 그 번식된 차나무에서 나온 잎으로 우리가 대홍포 차를 마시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 여섯 그루 차나무는 지금도 아주 귀하게 대접받고 숭배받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좀 더 진하게 우려 마시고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간을 두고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탕색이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맑고 아름다운 적포도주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우린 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향기는 갈수록 순해지는 것 같아요. 좀 더 부드러워졌네요. 향기도 맛도 좀 더 편안해지고 부드러워졌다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진년대홍포에서 느끼는 감정은 열감이 최고다. 이게 가장 강한 것 같습니다. 물론 향도 음, 벌꿀향이고 맛도 편안한 달콤한 맛이고 목으로 시원하게 넘어가는 것도 좋지만 가장 강렬하게 다가오는 것은 열감이 진짜, 대홍포가 원래 열감이 좋기로 유명한 차인데요. 확실합니다. 이 차는요, 정암차라고 했잖아요. 이 정암차라는 것은 주로 무이산 풍경구의 해발 삼백오십 미터 이상의 곳 곳에서 바위산의 자연 환경에서 자란 친환경적 차나무라 할 수 있죠. 알아서 바위에 착 붙어서 뿌리가, 물론 그 위에 적색 토양에서 뿌리를 내려서 바위에 뿌리를 붙이고 차나무가 자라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위에 있는 좋은 미네랄들을 이 차나무가 모두 흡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이산의 차의 특징이 바로 바위의 운치, 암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비료를 주지 않고 바위산 자연 환경에서 수확된 차나무에서 나온 차이기 때문에 바위에서만 나오는 성분이라든가 토지의 그 붉은 토지에 좋은 성분이라든가 습한 환경이잖아요. 비와 안개, 운무 속의 수분 같은 거를 먹고 자란 천연의 좋은 환경 속에서 자란 차나무에 좋은 것들이 흘러들어서 정암 대홍포에 좋은 성분을 만들어줘서 귀한 차로 대접받고 있습니다. 복건성에 있는 무이산은요, 해발 칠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 무이산에서 나는 무이암차는 정암차, 반암차, 주차 이렇게 나뉘어요. 정암차는 무이산 풍경구 해발 천백오십 미터 이상에서 나는 찻잎으로 만든 차를 정암차라 하고요. 삼백오십 미터 이하에서 무이산 경내에서 나는 차를 반암차라고 합니다. 차는 무이산 자락 계곡 주변에 평지에서 나는 차를 주차라고 합니다. 이 진년대홍포는 정암차, 귀한 정암차고 무이암차를 만드는 전승인께서 만드신 좋은 차기 때문에 이 귀한 차를 한번 드셔보시면 이 좋은 열감과 암운을 느끼며 무이암차 대홍포를, 가장 유명한 대홍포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찻잎을, 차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방식으로 만들었고요. 몇 년에 걸쳐서 덧금을 하고 완성된 차라고 합니다. 찻잎의 상태 잘 보이시나요? 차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찻잎으로 몇 년에 걸쳐서 덮어서 만든 차이기 때문에 아주 귀한 차예요. 요즘은 구하기 힘든, 그때 만들고 딱 그때 찻잎으로 만든 건 품절됐거든요. 그래서 이 상품은 만나기 힘든 귀한 상품이라는 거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좋은 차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